네, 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지오릿에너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저희가 일월, 이번 연도 일월 이십이일 이 지점에 매수를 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지오릿에너지 리튬 관련 종목이기 때문에 작년 큰 폭 상승 이후 주가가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어서 현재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 특히 고점에서 매수를 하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상승에 충분히 매수했던 매수가까지 올라와 줄 수 있을지 많이 고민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거 주가 계속 내려올 때부터 이야기 드렸죠. 작년 말에도 제가 천오백 원 이하, 이 밑으로는 내려올 가능성이 상당히 적기 때문에 이 천오백 원 위에서 저희가 저점 잡아갈 거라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이일 장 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주셨던 분들 이백이 분, 한 분도 빠짐없이 지오릿 에너지에 대해서 제가 장 전에 보내드렸기 때문에 매수를 충분히 다 잘 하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일 차 목표가인 이천칠백오십 원, 아직까지 목표가에 도달하지 않았지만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매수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미리 이야기를 다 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렇다면 일월 이십이일에 매수가 충분히 주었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천칠백오십 원 이하에 제가 모두 체크하고 보내드린 거기 때문에 천칠백오십 원 이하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렇게 저희가 매수한 이후 매수 가장 상단에, 매수가 가장 상단에서 매수를 하셨더라도 현재까지 사십오 퍼센트 이상, 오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내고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수익을 내드릴 수 있었던 이유, 단순히 차트만 보고 절대 아니죠. 우선 차트를 보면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천오백 원 구간 위에서는 반등이 나올 거라고 저점 잡아가는데 참고를 하고, 이뿐만 아니라 재료적인 분석, 제가 이번 일 분기 예상 실적과 함께 앞으로 이 분기까지 진행될 계약 일정들 모두 체크를 하고 삼월 달에 발표가 될 이 가장 중요한 핵심 공시 내용에 대해서도 모두 체크를 했습니다. 이렇게 재료적인 부분까지 모두 체크를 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지오릿 에너지에 대해서 저점을 잡아갈 수 있었던 거고요. 지금 지오릿에너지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 혹은 최근 상승 때문에 지오릿에너지 다시 매수해도 되는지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시라면 현 시점 절대 혼자 고민하실 필요 없습니다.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문자 보내주신다면 제가 각 시나리오에 따라서 앞으로 지오릿 에너지를 손절가를 어떻게 잡아야 되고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보실 수 있는지 모두 실시간으로 제가 체크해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지오릿 에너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중에서 가장 고민이 되시는 종목, 손실률이 크거나 비중이 높아서 고민이 되시는 이 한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종목 이름과 함께 매수 평단가 함께 보내주신다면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면 되실지, 제가 재료를 알고 있는 종목이라면 재료적인 분석 모두 포함해서 알려드릴 거고요. 제가 재료를 모르는 종목이더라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차트적인 관점에서 손절가와 목표가를 어떻게 잡으면 되는지 제가 속 시원하게 함께 이야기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장 고민되시는 종목 이름과 매수 평단가는 함께 꼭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지오릿 에너지뿐만 아니라 문자 주신 분들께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스윙 종목들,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시장의 분위기와 가장 부합하는 종목으로 보내드리는 이 스윙 종목도 제가 함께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스윙 종목 보내드릴 때 같이 보내드리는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함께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재료 분석을 어떻게 하는지, 타점들을 어떻게 잡아가야 되는지 제가 십삼 년 넘게 축적되어 있는 매매 노하우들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내가 사기만 하면 내려가고 내가 팔기만 하면 올라가더라 이렇게 느끼셨던 분들, 매매 습관에 대해서도 이번 기회를 통해서 꼭 바꿔갈 수 있는 좋은 기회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말로만 드리는 건 절대 아니고요. 최근에 스윙 종목들 지오릿에너지 제외하고도 수익을 어떻게 내고 있었는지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십이월 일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십이월 십팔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일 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일월 십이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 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칠천오백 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칠천오백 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십이월 일일 이후에 삼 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육천구백육십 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육천육백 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이만 이천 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백팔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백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십이월 십팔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만 사천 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만 오천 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만 오천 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삼만 원까지 가장 위에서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일월 십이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일월 십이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육만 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십일만 오천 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팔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